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예, 지투파워 종목을 좀 살펴보고 매매 전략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투파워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나 그리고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예, 지투파워 종목을 좀 살펴볼 텐데요. 네, 우선 기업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에너지 관리 시스템의 일종인 네, 상태 감시 진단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어, 수배 전반 그리고 태양광 발전 시스템 등의 제조 및 예, 설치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업체라고 봐주시면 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은 뭐 또 신규 사업 추진으로는요, 네, 전기 자동차 충전소 이런 쪽 시스템, 어, 이런 쪽 사업도, 어, 신규 사업으로 좀 영위하는 예, 그런, 어, 부분이고요. 어, 시장에서는 예, 이에스에스, 그러니까 저, 전력 저장 장치, 어, 그리고 태양광 에너지 관련주, 예, 특히 원자력 관련해서 시장에서 좀 인지가 돼 있는 예, 그런, 어, 종목입니다. 네, 우선 예, 해당 종목 네, 실적을 좀 한번 살펴보면은요. 예, 보시면 이천이십 년도 매출액 이백구십일억 원으로 나왔고요. 다음 해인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삼백칠십사억으로 나오면서 개선이 됐고, 어, 다만 작년에도 똑같이 매출액이 삼백칠십사억으로 나오면서, 어, 다소 정체된 예, 부분을 좀 가져갔습니다. 네, 해당 종목 영업이익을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도 삼십억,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마찬가지로 삼십억으로 나왔고요. 어, 작년에는 이억으로 나오면서 영업이익이 다소 좀 감소를 했습니다. 순이익도 보시면은 이십이억에서 예, 칠억가량 일단은, 어, 나와주면서 어, 순이익도 좀 감소세를 작년에 좀 보여줬던 상황인데, 예, 어쨌든 뭐 일, 일 분기, 뭐 이 분기 어쨌든 이 구간 안에서는 예, 실적이 아무래도, 어, 정체가 좀 된다고 하더라도, 어, 내, 어, 빠르면은 올해 하반기 또 내년 뭐 상반기부터는 해서는 예, 실적이 좀 개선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해당 종목 부채 비율을 보면은 예, 사십 퍼센트대 수준, 낮은 수준을 좀 유지하고 있고요. 유보율 같은 경우에는 무증 이후에 좀 낮아지긴 했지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이백삼십 퍼센트대 이상을 좀 나타내면서, 어, 충분히 투자 가능한 예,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보면은요. 네, 외국인 수급, 예, 한눈에 봐도 최근에 순매수 기조가 좀 더 많습니다. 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예, 천삼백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요. 기관 수급을 보면은요, 네, 어, 외국인 수급과 좀 반대되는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이만 사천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여주고 있고, 어, 기관 수급을 보면은 뭐 크게 의미는 없는데, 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예, 팔천칠백 주가량 예, 순매수 우위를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최근에는 양매수 좀 유입, 유입이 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뉴스 플로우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예, 보시면은 예, 지투파워 원자력 시장 진출 등 새로운 성장 전략을 좀 제시하고 있다라는 예, 기사가 예전부터 좀 나왔던 부분이고요. 어, 어차피 뭐 smart grid 전문 기업이기 때문에 이런 쪽 이슈 나오면은 계속해서 어, 좋은 쪽으로 좀 반영이 됐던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뭐 엠앤에이 카드 만지작거린다. 예, 지투파워 이 세 체제 예, 드라이브 좀 어, 검토하고 있고, 뭐 어, 김동연 이사 어, 신사업도 진두지휘를 하고 있고, 브이피피 시장에 대비한 아이티 업체도 또 검토 중이다. 그러니까 엠앤에이 관련해서도 여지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또 이 재료도 어, 추가적인 또, 어, 종목 예, 상승 흐름에 또 도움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고요. 당연히. 예, 그리고 또 하나 뉴스를 보시면은 예, 뭐 지투파워 해줌, 어, 주식회사 해줌이랑 예, 신사업 추진을 맞손을 잡는다 뭐 해서 신에너지 예, 플랫폼 확장을 할 거다라는 부분이고요. 어, smart grid 기반 브이피피, 이 디알, 예, 이런 쪽 에너지 비즈니스, 어, 비즈니스 전환 이런 쪽으로 좀 많이 예, 고려하고 있는 부분도 좀 많이 있는 상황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 보시면은 예, 우수기업도 최근의 뉴스, 예, 우수기업 연구소 육성사업 연구개발 주관기업으로 또 선정이 되면서 어, 이런 또 좋은 이슈가 좀 계속 형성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하나 마지막으로는 예, 윤 대통령 예, 리투아니아, 아, 그리고 폴란드행 해서 뭐 한일 정상회담도 어, 예정이 돼 있지만 어쨌든 이런 쪽 뭐 원전 관련, 예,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서도 어, 이슈가 좀 계속 불거지고 있기 때문에 정부 정책주로도 해서 지투파워 강한 흐름도 나와줄 수 있는 부분도 있다. 어쨌든 시장 분위기 그리고 어, 그 해당, 어, 주요 섹터 안에 예, 정책 부분적으로 봤을 때도 포함이 되고 있, 있는 예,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어, 향후에도 계속 이런 이슈, 어, 그 받으면서 좋은 흐름 또 만들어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음으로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무증 기대감에 의해서 어, 상승을 했고 무증 이후에 또 급등 나왔었는데, 네, 당연히 무증 진행을 하고 나면은 다시 주가는 또 회귀하게 돼 있습니다. 네, 그 이후에 저점을 좀 잡고 계속 예, 저점을 좀 높여갔던 상황이고, 올해 뭐 상반기 일단 거래량 예, 튀어놓고 상승 흐름을 좀 보였고, 그 이후에 일단은 고가놀이 하면서 어, 매물 소화하는 예, 그런 과정을 좀 어, 보여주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네, 어, 해당 일봉상 보시면은 예, 계단식으로 엄청난 등락을 좀 보였습니다. 근데 무증 권리락 효과로 해서 예, 점상한고도 가면서 상승 흐름을 보였다가 예, 다시 평균으로 회귀하면서 그 이후부터는 예, 저점을 좀 계속 높여갔던 상황이고요.
어, 작년, 아니, 그러니까 올해, 올해죠. 올해 삼월부터 해서 예, 거래량이 좀 증가되면서 어, 다시 한번 추세를 좀 만들어 가려고 했지만, 예, 다시 한번 주가는 예, 어, 하락을 했고, 어, 좁은 구간 안에서 이 레인지 안에서 일단은 등락을 좀 이어가면서 매물 소화하는 그런 과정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최근에 또 거래량이 조금씩 예, 다시 한번 붙어주고 있고, 어, 그리고 이십일선 예, 돌파 아, 진행을 한 상황에서 어, 추가 상승 기대감도 좀 열어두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인데요. 어, 다만 현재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종목도 뭐 좋은 흐름 또 가져갈 수도 있겠지만, 예, 지금 다들 아시다시피 예, 글로벌 증시 전반적으로 예, 변동성 흐름이 다시 한번 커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거기다가 예, 긴축 우려감, 네, 금리 인상 추가적으로 또 더 진행이 될 수 있다라는 예, 그런 어, 이슈 때문에 다시 한번 시장이 예, 등락 그 변동성이 좀 커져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해당 종목은요, 어, 마찬가지로 추세 우상향 또 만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어, 제한된 예, 박스 안에서 예, 등락을 조금 더 이어갈 수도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해당 종목 현 구간에서 어, 매수를 해서 어, 그냥 갈 거야 라고 하고 어, 홀딩해서 그냥 진행을 하시는 것보다는요, 어, 이런 시장 상황을 좀 트렌드를 잘 맞추고, 그리고 이 박스 밴드 안에서요, 네, 어느 정도 어, 미세적인 어, 미세 조정을 통해서 어, 수익을 조금 더 어, 만들어 가신다고 하시면은 예, 그냥 맹목적으로 홀딩해서 끌고 가시는 것보다 예, 엄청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니까 이 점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제가 하나 아, 준비를 했습니다. 열심히 준비를 했고요. 예, 지투파워 예, 시나리오별 매수매도 어, 대응 전략이라고 해서 혼신의 힘을 다해서 예, 제 경험과 이런 노하우를 다 갈아 넣으면서 예, 그 대응 전략 자료 좀 만들었습니다. 어, 해당 제, 어, 자료 안에는요, 어, 시장 상황별 일 차, 이 차, 그리고 삼 차 예, 매수가, 예, 비중 이런 부분을 다 상세하게 기술을 해놨고요. 시장 상황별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대응 전략 쉽게 빠르게 대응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또 기술을 해놨고, 또 하나 보시면은 네, 일 차, 이 차, 삼 차 시장 상황별로 해서 예, 목표가도 어, 세부적으로 좀, 어, 진행을, 어, 작성을 또 기술을 해놨고요. 어, 이런 점들을 좀 참고를 하시면은 예, 수익률 좀 극대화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좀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해당 자료 뭐 나 주식, 어, 초보인데 이거 보고 또 따라 하실 수가 있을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예, 전혀, 어, 그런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이요. 어, 해당 자료는요, 예, 누구든지 쉽게 명확하게 파악하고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예, 그렇게 예, 자료를 좀 작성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런 걱정을 하실 필요 전혀 없고, 꼭 이 대응 전략 좀 받아보셔서 어, 남들 수익 보실 때 더 많은 수익을 좀 많이 예, 가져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자료 받는 방법은요, 간단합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고, 네, 위에 나와 있는 예, 전화번호로 예, 지투파워라고 어, 적어서 예, 문자 남겨주시면은 예, 체크해서 어, 빠르게 순차적으로 좀 어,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께 제가 정말로 해드릴 말씀 하나가 있습니다. 네, 유명한 예, 공신력 있는 증권방송 또는 예, 뉴스 등에서 소개되는 예, 정말 좋다고 하는 예, 그런 종목들을 믿고 큰 돈을 예, 투자를 했는데, 처음에는 예, 조금 예, 오르다가 확 급락을 하고 어, 나중에는 또 걷잡을 수 없이 예, 하락을 해서 어, 어떻게 해야 될지 하는 예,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거고, 또 그냥 예, 별 생각 없이 예, 몇십만 원, 예, 그 다음에 뭐 십만 원, 또 오십만 원, 뭐 백만 원, 네, 뭐 이런 식으로 예, 소액으로 산 종목은 또 나중 되면은 또 엄청 또 급등을 하고 참 가슴 쓰라린 아주 어, 돌아버리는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어, 그런데 사실 뭐 이런저런 곳에서 듣는 예, 정보나 뭐 이야기들이 뭐 잘못됐다기보다는 이게 이제 내가 스스로 어, 판단을 내리는 것 자체가 네, 확신이 없어서 어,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건데요. 어, 그래서 어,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어, 제가 여러분들께 예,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예, 우리 투자자분들이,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안하게 예, 투자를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항상 강조드렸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 투자 원칙이 잡히기 전까지는 네, 오십만 원, 예, 혹은 예, 백만 원으로 예, 소액으로 먼저 진행하시라고 누차 강조드리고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 자, 그래서 어, 이 단기적으로 어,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서 어, 투자 원칙과 경험을 좀 네, 어, 만들어 드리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실시간 예, 단기방을 만들어서 확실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고, 또 어, 단기방에 부득이하게 들어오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장전 예, 문자로 급등주도 예, 무료로 어, 발송을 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제가 어, 이렇게 예, 실시간 <clears throat> 예, 대응방에서 어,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리고 어, 수익을 많이 내드리고 있는데, 예, 이런 식으로 해당 방 진행이 되고 있고, 예, 종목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또, 어, 매수해서 또, 어, 또 고맙게 또 수익이 났다라고 고맙다는 인사도 남겨주시고, 또 이런 식으로 또 캡처도 예, 보내주시고 수익 인증도 보내주시면서 어, 이렇게 또 진행을 하고 있고, 또 당일 예, 급등이 나와서 또 수익이 나오면은 또 관련해서 고맙다는 인사와 함께 예, 이런 식으로 예, 수익을 어, 그 봤던 예, 인증도 계속 남겨주시면서 화기애애하게 예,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예, 캡처 하시는 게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어서 예, 직접 예, 모니터를 뭐 사진으로 좀 찍어서 수익도 인증도 좀 남겨주시고 이렇게 예, 아주 열정적으로 예, 어, 배우면서 예, 그렇게 어, 화기애애하게 예, 그렇게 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무튼 예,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오고 있고, 뭐 사실 뭐 해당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은데, 예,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다는 것보다는 예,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라는 예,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제가 어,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예, 소액으로, 네, 예, 소액으로 어, 제가 드리는 종목을 따라 하시다 보면 예, 어느샌가 아, 여러분들이 이 자신감이라는 게, 네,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고, 예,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어, 시장 흐름을 이해하시다 보면은 예, 그때부터 예, 천천히 예, 시드 금액을 늘려가시면 되시는 건데요. 어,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면은 예, 여러분들도 어, 점차 예, 투자 원칙이 예, 생기고 또 확신도 생기고 또, 어, 작은 금액이 예, 불어나면서 네, 뭐 백만 원으로, 네, 백만 원으로 네, 일억, 네, 일억 만들기 이런 게 자연스럽게 진행이 되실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실시간 예, 단기방 있죠. 예, 그리고 어, 단기 급등 종목을 예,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예, 정말로 어, 간단합니다. 네, 영상 상단에 있는 예, 전화번호로 단기방이라고 네, 예, 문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체크해서 단기방 입장 안내 도와드릴 거고, 또 단기방에 예, 부득이하게 입장을 못 하시는 분들은 예, 그냥 방자 빼고 예, 단기라고만 어, 문자 남겨주시면은 예, 체크해서 어, 문자만 예, 받아보실 수 있게 예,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예, 웬만하면은 예, 단기방에 들어오셔서 어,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고 또 시장 이야기도 하고 소통하다 보면 더 빠르게 주식에 대한 예, 투자 이해도도 생기고, 예, 그리고 예, 무엇보다도 어, 나만의, 예, 나만의 투자, 아, 원칙, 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 빠르게 세우실 수가 있으니 이 점도 어, 참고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어, 주식 투자 성공은요, 예, 특별한 능력, 예, 엄청난 고스펙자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 누구나 아는 평범한 예, 원칙을 지켜나가는 사람들이 예, 성공을 하는 게 예, 주식시장인데요. 어, 꼭 나만의 원칙을 만들고 어, 나만의 예, 원칙을 꾸준히 예, 지켜나가 얼른 예, 계좌를 불리셔서 어, 힘들어도 어, 계좌를 보면 예, 웃음이 예, 절로 나오는 그런 날이 빨리 오시길 간절히 예, 바라겠습니다.